그대로 던집니다. 강아정 파울을 얻는 선택 좋았습니다. 주는 척하면서 본인이 직접 림을 노리는 강아정 선수입니다. 고아라 선수가 이미 좀 따라오고 분명히 블락을 노릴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럴 때는 파울을 만들기 위한 몸을 붙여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대부분의 선수들이 하죠.
네. 올 시즌 53개의 3점슛 성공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마무리해줍니다. 강아정 득점. KB스타즈 한 점 리드입니다. 15대 14입니다. 모니 커리 선수가 들어와 있고요. 커리 선수는 WKBL 역대 최다 외국인 선수 출장 기록을 오늘 세웠습니다. 175번째 경기입니다. 한여름 골밑. 자, 첫 득점을 갈 수 있을까요? 다시 빼줬어요. 시간 쫓깁니다. 어렵게 던지는 김한별. 리바운드 골밑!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박지수와 지금은 한여름의 매치업이었는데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박지 선수를 능가하기는 쉽지 않게 보여집니다.
네. 임보미 감독이 아무래도 뭐 스텝으로 따라가야 되는 이야기는 이제 기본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짚어준 거거든요. 던집니다. 모니 커리. 토마스 리바운드. 강아정을 뚫고 그대로 림을 향해 돌진합니다. 그리고 파울.
파울이 되겠습니다. KB스타즈 29번 커리의
모니 커리 선수의 파울입니다.
선수교체 삼성생명 13번 양인영.
자, 삼성생명의 선수 교체. 아, 한여름 선수를 쉬게 해주는군요. 그리고 양인영 선수가 들어갑니다. 양인영 선수가 오늘은 파울을 몇 개 할지 상당히 좀 관심이 가는데요. 지난 경기 혹시 보셨나요? 양인영 선수?
못 봤습니다.
네, 14분 38초 만에 5반칙 파울아웃 당했거든요. 시즌 첫 선발이었는데요. 울었어요. 그리고 나가서.
네, 저는
예.
이 선수가 안타까워서 우는 모습을 몇 번 봤어요.
<laughs> 예.
예, 양인영 선수가.
자, 오늘은 파울 관리가 좀 잘 되길 바랍니다. 양인영 선수. 15대 15. 자, 또 박지수와의 매치업이에요. 양인영. 커리에게. 자, 공 계속 외곽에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짧게 연결. 리버스로 던집니다.
근데 KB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자신감과 거기에 받쳐주는 여유까지 생긴 플레이가 오늘 여러 번 나오고 있네요.
김민정. 네. 그렇습니다. 김민정 선수의 이 마무리 능력도 상당히 칭찬해줘야 될 능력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양인영이 잡았어요. 림 보입니다. 해결하는 양인영 선수입니다.
오늘은 파울 개수보다 득점을 더 많이 할 태세예요.
네, 지난 경기도 득점 6득점 나쁘지 않았던 양인영 선수였습니다. 자, 이제 30초 정도의 시간이 남았네요. 17대 17 경기는 동점입니다. 커리 박하나가 떨어지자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고아라. 자, 수비가 붙지 않자 그대로 던졌어요. 리바운드 박지수. 자, 원샷 플레이를 지시를 합니다. 김연아.
지금 시작을 해야 되는 시간인데요.
5초 남았어요. 박지수 다시 들어갑니다. 김연아 왼쪽 돌파 던졌어요. 튀어나온 공. 자, 마지막 슛은 쏴보지 못했습니다. 17대 17 동점으로 1쿼터가 정리됐습니다.
네. 마지막 공격 시간이 조금 늦었다 싶었지만 본인의 슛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던지는 데까지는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1쿼터 동점으로 마무리됩니다. 잠시 후에 2쿼터로 이어드립니다. 청주체육관입니다.